네, 안녕하십니까, 모드개러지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벤트 영상인데 사기통 기준으로 이제 엔진오일이랑 후륜 디퍼런셜이랑 이제 디테일링 세차랑 뭐 실내 클리닝까지 해서 이십구만 구천 원인데, 좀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건 저희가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거는 모빌원 올인원이라는 제품, 이제 실버인데 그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요번에 지금 새롭게 추가된 라인업이 이제 훅스 요거랑 이제 타이탄 그게 추가가 됐는데, 요 타이탄 같은 경우는 지티원 플렉스 이십삼이라고 해서 이거는 유럽에서 벤츠 순정센터 공식 지정으로 사용하는 오일이에요. 저희가 이제 독점 비슷하게 지원받게 돼가지고 요걸로 하셔도 되고 모빌원 올인원으로 선택하셔도 되고, 그래서 사기통 기준으로 이제 디퍼런셜 오일이랑 엔진 오일이랑 디테일링 세차까지 해가지고 이십구만 구천 원, 육 기통은 삼십오만 오천 원, 그리고 팔 기통은 삼십팔만 팔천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엔 육십삼 이런 엔진들은 삼십팔만 팔천 원에 디퍼런셜 오일이랑 엔진 오일이랑 디테일링 세차까지. 그래서 별도로 저기 이제 추가로 라인업을 선택하실 수도 있는데, 저기서 라인업을 선택하시면은 리터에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추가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거는 모빌원의 최상급 모델이랑 그리고 삼백 브이 라인업이랑 그리고 훅스, 훅스는 추가금이 없습니다. 그래서 타이탄 지티원 프로라는 라인업이 있는데 그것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녀석을 추천드려요. 요거는 저희가 독점적으로 지원을 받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건 유럽이나 다른 나라에서 이제 벤츠 순정입니다. 그리고 제트에프 팔 단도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요 자세한 거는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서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미션은 제가 별도로 이벤트 영상을 올렸는데 그것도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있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디테일링 세차랑 발수 코팅까지 포함된 내용이 좀 추가됐는데, 엄밀히 따지면 제트에프 팔 단 미션 기준, 그래서 제트에프 팔 단이랑 디테일링 세차랑 발수 코팅까지 해서 사십팔만 팔천 원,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오십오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고, 벤츠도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벤츠 구 단이 오십오만 원 이라고 돼 있는데 제가 임의대로 측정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벤츠 구 단은 오십만 원, 벤츠 칠 단은 여기 오십이라고 써 있는데 사십오만 원 파격적으로 진행해 드릴게요. 여기에 디테일링이랑 발수 코팅 다 포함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diff가 이제 front differential, center transfer case, rear differential, 디테일링 했을 때 삼십오만 원 오천 원 요것도 있는데 말이 길어지면 헷갈리니까 이벤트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해 보시고 괜찮으면 많은 분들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피피에프는 진행하고 있는데 피피에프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피피에프는 차종별로 조금 금액이 다른데 저희는 기본적으로 전체 피피에프 삼백만 원 스타트를 하고 있으니까 별도로 상담 전화 많이 주셔가지고 많은 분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